제오 장 포위된 성 안의 수장은 협상을 위하여 그 성을 나서야 하는지에 관하여. 로마군 총독 루시우스 마르시우스가 마케도니아 왕 페르세우스와 전투를 벌이고 있을 때 일이었다. 그는 아군의 군대를 재정비할 시간을 벌기 위해 화친을 제안했는데 마케도니아 왕은 이 제안에 속아 넘어가 며칠간의 휴전을 받아들이고 적에게 병력을 보충할 기회와 날짜와 시간을 주게 되었다. 결국 그 때문에 왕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 일에 대해 로마의 원로원 의원들 중 나이가 많은 의원들은 그들 조상들의 전례를 상기시키면서 이런 그의 군사작전은 옛 전통에 어긋난다고 비난했다. 즉, 그 전례에 따르면 싸울 때는 정정당당하게 싸워야지 속임수로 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런 이유로 매복이나 야습도 안 되고 함정을 파놓고 유인하거나 기습적으로 공격하는 것도 안 된다고 했다. 전쟁을 하려면 사전에 선전포고를 해야만 하고 가능하면 전쟁을 벌일 장소와 그 일시까지 예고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로마인들은 이런 원칙을 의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왕인 피루스를 기만하고 도망쳐온 의사를 다시 그의 왕에게 돌려보냈고 팔리스키인에게 그들을 배신한 학교 교사를 넘겨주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로마적 태도이며 무력으로 승리를 얻는 것보다 속임수로 이기는 것이 더 영광스럽다고 여기는 그리스인들의 영리함이나 카르타고인들의 교활함과는 다른 부분이다.
한번 기만수를 써서 적에게 타격을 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속임수나 시운에 의하지 않고 공정하고 정당한 조건을 갖춘 전투에서 서로 부대와 부대끼리 맞붙어 오직 용맹함으로 승리를 쟁취한 자만이 진정한 승자로 간주되었다. 이 정직한 사람들의 말을 살펴보면 그들은 그때까지 다음과 같은 달콤한 격언을 몰랐던 것 같다. 적과 싸우는 마당에 속임수면 어떻고 용맹함이면 어떻겠는가? 폴리비우스가 말하길 아카이아 사람들은 전투에 임해서 어떤 형태로든 속임수를 쓰는 것을 혐오했다고 한다. 그 이유는 적의 용기를 완전히 굴복시키지 못한다면 진정한 승리를 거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것이리라. 거룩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진정한 의미의 승리가 무엇인지 알 것이다. 그것은 오직 신념을 지키고 품위를 잃지 않는 상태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 그대와 나 둘 중 누구에게 운명의 신은 왕좌를 맡길 것인가? 이제 각자의 덕목으로 이 일의 판단을 받아보자. 우리가 야만적인 나라로 규정하는 나라 중 하나인 테나르테 왕국도 전쟁을 하려면 먼저 선전포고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선전포고에는 그것을 사용하고자 하는 수단, 즉 병사를 몇 명이나 동원할 것이고 무기와 군용품은 얼마나 쓸 것인지, 어떤 종류의 공격과 수비의 도구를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 충분한 설명을 덧붙이도록 되어 있었다. 그러나 이렇게 선전포고를 함으로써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모든 것을 그 어떤 비난도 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스스로에게 부여할 수 있었다.
옛날 피렌체 사람들은 기습으로 적을 이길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을 결심하면 병사를 출동시키기 한 달 전부터 마르티넬라라는 종을 끊임없이 울려 적에게 예고했다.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미신을 믿지 않는 까닭인지 전쟁을 할 때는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무조건 얻고 보는 것을 명예로운 행동이라 생각하여 리잔드로스가 사자 가죽만으로 부족하면 여우 가죽을 써서라도 꿰매면 된다 라고 말한 것을 따라하듯 기습 공격을 아주 일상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화친 협상 때만큼 수장이 깊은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가 없다고 말하곤 하는 것이다. 그런 이유로 오늘날에는 포위된 성의 수장은 화친 협상을 위해 스스로 성을 떠나서는 안 된다 라는 말이 모든 군인들이 공통적으로 외치는 불문율로 자리 잡았다. 우리 아버지 세대에 나소 백작에 맞서 무종의 성을 지켰던 몽모루와 라시니는 바로 그런 불문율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안전과 이익을 담보할 수 있는 상황 하에서는 성을 나서는 것도 용인될 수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레조시에서 레스쿠투 영주가 협상을 하자며 귀드 랑공 백작에게 접근했을 때 그 백작이 보여준 행동이 그런 경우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일화에 대해서 뒤벨레의 말을 믿을 수 있다면 그렇다는 얘기이다. 왜냐하면 귀차르디니는 백작이 한 일이 아니라 자신이 벌인 일이었다고 진술하고 있기 때문이다. 백작은 그의 성으로부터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강화회담을 벌였기 때문에 그 회담 도중 소동이 일어났을 때 오히려 레스쿠투 영주와 그를 따라온 호위대는 백작에게 밀렸고 영주를 따르던 알렉산드로 트리불치오까지 그곳에서 죽임을 당했다.
뿐만 아니라 레스쿠트 영주 본인도 목숨을 구하기 위해 백작의 약속을 믿고 적의 성 안으로 들어가 간신히 목숨을 건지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노라시에 있던 에우메네스는 자신을 포위하고 있던 안티고누스로부터 협상을 위해 성 밖으로 나오라는 권유를 받았다. 안티고누스가 여러 가지 조건을 내걸고 내가 더 위대하고 힘도 강하니 내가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라고 말하자 에우메네스는 내가 이 검을 가지고 있는 한 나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있을 수 없다 라고 당당하게 대답하였다. 그리고 그가 요구한 대로 안티고노스가 자신의 조카인 프톨레마이오스를 인질로 보낼 때까지 성을 떠나지 않았다. 그러나 또 어떤 이들은 공격하는 측의 권유에 따라 성을 나와서 오히려 이득을 본 사람들도 있었다. 예를 들어 샹파뉴의 기사 앙리 드 보가 그런 경우였다. 그는 코메르시 성에서 바르텔미 드 본과 영국군에게 포위되어 있었는데 그들은 성 밖에서 갱도를 파서 이미 성 밑에 대부분을 침범해서 불을 지르기만 하면 포위된 군인들을 모두 죽일 수 있는 준비를 마친 상태였다. 이때 바르텔미는 방금 말한 앙리에게 네 번째 사신을 보내어 성을 나와서 협상을 하자고 청하였다. 앙리는 이렇게 명백한 파멸을 눈앞에 둔 자신에게 협상을 제안하는 적군에게 무언가 빚진 것 같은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다. 그런 이유로 그는 그의 병사들과 함께 성을 나갔고 바로 그 후에 비로소 갱도에 불이 붙었고 성은 지지대 기둥이 불이 타서 마침내 무너져 버렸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성의를 쉽게 믿는 편이다. 그러나 그들이 보여주는 성의라는 것이 충심에서 우러나오는 솔직함과 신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심이 결여된 허망함에서 나온 것이라고 판단될 경우에는 쉽게 그들의 말을 믿지 않을 것이다.